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문제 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삼 번 주제가 되겠어요. 십삼 번은 뭐냐? 다음 중 법인세 과세 표준 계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과세 표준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이거죠. 각 삼 년도 소득 금액에서 이비소, 이월 결손금, 비과세 소득, 소득공제를 차감시켜주면은 이것이 바로 과세 표준이 되는 거겠죠. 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일 번 법인세법상 결손금은 손익계산서의 당기 순손실 금액과 항상 일치한다. 그렇진 않습니다. 어, 세무조정액만큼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 결손금이란 입금 총액이 손금 총액보다 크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각삼소득 금액이 되는 거고, 오히려 손금 총액이 입금 총액보다도 더 큰 것을 우리는 차이 마이너스 금액을 결손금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것을 결손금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비과세 소득이란 법인의 소득 중 법인세를 애당초 과세하지 아니하는 소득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공익신탁의 신탁재산소득이 있다. 예, 공익 목적을 위해서 쓰는 거니까 얘는 과세하지 말자. 아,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사 번, 법인세 과세 표준은 각 삼 년 소득에서 이월 결손금을 차감하여 계산한다. 아, 이월 결손금을 각 삼 소득 금액에서 이월 결손금을 차감하여 계산을 한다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십사 번. 자, 문제 십사 번. 주삼일의 이십삼 기 법인세 신고를 위한 자료이다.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 이억. 자, 차감 전 순이익 이억. 이억. 이, 있습니다. 자, 이억 원이 있고요. 네, 이억 원. 그 다음에 이제 세무조정사항이 나와 있는 거죠. 네, 요걸 보면은, 자, 그러면은 대표이사에게 에, 회사 정관에 기재된 상여금 지급 기준보다도 오백만 원을 초과하여 급여로 지급하였다. 자, 대표이사, 우리 인건비는 어쨌든 임원에게 지급하게 되면 이거는 규제한다가 되겠죠. 손금물산이. 을 합니다. 네, 그러면 얘는 오백만 원. 그렇죠. 오백이 되겠죠. 오백.
오백만 원. 그 다음에 채권자 불명사채 이자 백만 원. 네. 채권자 불명사채 이자. 채권자 불분명사채 이자, 아, 백만 원. 네. 얘도 손금불산입 되겠죠. 네. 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다 더하면 이억 육백. 그렇죠? 이억 육백이 된다가 되겠죠. 정답은 사 번. 그 다음에가 문제 십오 번입니다. 문제 십오 번. 자, 문제 십오 번. 법인세법상 지급이자에 대한 다음 대화에서 가장 옳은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자, 한 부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인이 차입금에 대하여 지급하는 이자 비용은 원칙적으로는 우리가 손금 인정이 되지만 채권자가 불분명한 사채이자와 비실명 채권 증권 이자는 전액 부인되니 세무조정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맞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자 비용, 차입금 이자 비용은 손금 인정이 되지만 그 채권자가 불분명하다거나 아니면 비실명이라거나 건설자금 이자라든가 타법인 주식을 갖다가 취득한다거나 그거에 관련된, 즉 차입금 가지고 어, 뭔가 문제성이 있는 데 지출이 되는 그 차입금에 대한 이자분은 손금 인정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한 부장은 맞고요. 홍 과장, 채권자 불명사채 이자와 비실명 채권 증권 이자에 대한 세무조정 시 전에 기타 사유출로 소급 처분한다. 그것이 아니라 얘는 이자를 지급하면은 이자를 지급하면은 원천징수하잖아요. 원천징수하고 나머지가 지급이 되겠죠. 그럼 원천징수하면은 이거는 국가단체에 기부하는 거니까 얘는 이제 뭘로 가는 거예요? 기타 사회 유출로 가는 거죠. 기타 사회 유출로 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 불분명한 거니까 얘는 손금 불산입하고 얘는 대표자 상여로 가는 거죠. 대표 상여. 네. 네. 대표 상여로 갑니다. 네. 그 다음에 김 과장, 단기 건설 중인 자산의 취득에 소요된 차입금에 대한 지급이자를 비용 처리한 후 즉시 감가상각한 것으로 보아 시부인 대상에 포함하자. 자, 그건 아니고 차입금 이자가 어, 건설 중에 건설이 완료됐을 때, 완료됐을 때는 이것은 즉시상각 의제로 가죠. 즉시상각 의제로 가지만 이때 이제 이것을 비용 처리했을 때는 우리가 이거는 자본적 지출 비용을 자본적 지출로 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자본적 지출이면은 자산의 원가 부대 비용으로 보는 것인데 얘가 비용 지출했을 때는 어떻게 된다? 비용이 과대계상이 되는 거니까 손금 불산입이 돼야죠. 손금 불산입. 손금 불산입으로 세무조정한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자산의 과소 계상이니까 자산의 과소는 자본의 과소잖아요. 자본이 과소됐으니까 늘려주는 처분이니까 얘는 유보 처분이 되죠. 유보 처분. 얘는 유보 처분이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업무무관 자산 등 관련 이자도 손금 불산입 대상이 됩니다. 이때 손금 불산입한 금액은 유보로 소득 처분된다. 아, 유보가 아니라 기타 세출, 기타 세출이 되겠죠. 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 문제는 어떤 문제인가 한번 볼까요? 자, 십육 번 문제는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어, 거기 보시면은 뭐라고 되냐면, 자, 밑줄입니다. 각종 준비금, 준비금의 에, 송금산. 준비금은 일정, 회계로 따지면 적립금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득공제, 비과세, 세액공제, 감면 등을 해주고 있으며 이에 따라 세금을 전혀 납부하지 않은 사업자도 발생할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세부담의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이므로 감면받는 법인도 최소한, 밑줄, 최소한 세법이 규정한 일정 한도의 세금을 납부토록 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최저한세라고 한다. 예. 네, 이걸 최저한세라고 하죠. 최저한세. 정답은 삼 번. 최저한세라는 것은 어떤 소득공제를 받아서 오히려 세금을 납부할 게 없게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세금을 줄여주겠다. 어떤 정책적인 목적 때문에 세금을 줄여주기 위해서 뭐 준비금, 소득공제 이런 제도적 장치가 필요한 것인데 세금을 아예 안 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최소한의 세금은 내게끔 하자. 이런 개념을 최저한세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십칠 번입니다. 문제 십칠 번. 자, 십칠 번 보시면 소득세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첫 번째, 소득세는 거주와 비거주자의 과세 범위 차이가 없다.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죠. 거주자가 됐을 때는, 거주자가 됐을 때는 국내외 모든 소득에 대해서 납세를 지는 거고, 비거주가 됐을 때는 국내 소득에 대해서만 납세를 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주와 비거주의 구분은 국적으로 판단한다? 아니요, 국적과는 관계없습니다. 국적 불문. 네. 그 다음에 삼 번, 거주하는 국내 주소를 두거나 일과세 기간 중 팔 개월 이상의 거소를 둔 개인을 말한다. 아, 팔 개월 이상이 아니라 얘는 국내를 주소를 두고 있거나 백팔십삼 일 이상, 그렇죠? 백팔십삼 일 이상 거소를 둔 자를 말하죠. 거소. 거소를 둔 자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국내 소재 부동산 임대소득은 거주자와 비거주자 모두 소득세를 과세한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비거주하는 국내외 모든 소득, 비거주하는 국내 소득이니까 국내 소득은 공통적으로 세금을 내줘야겠죠. 그 다음에 십팔 번 문제로 합니다. 소득세법상 납세의무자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이 문제 좀 중요 표시해 놓으시고요. 소득세법상의 납세의무자 정의, 거주자와의 정의냐, 거주자냐, 비거주자, 이거 판별하는 게 또 실무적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있는 주제예요. 자, 보시면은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일 번 소득세법상의 납세의무자는 자연인인 개인에 한정되나 국세기본법의 규정에 의하여 법인 아닌 단체는 그 단체를 개인으로 보아 소득세 납세 문제가 있다. 예, 이것을 이제 법인격 없는 단체라고 해서 개인처럼 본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주자 여부를 판정할 때는 국적이나 영주권 취득 등은 고려하지 않는다. 예, 거주자의 판단 기준은 외국인일지라도 이분이 백팔십삼 일 이상 거소 이런 장기 체류하는 음, 체류를 했다면 외국인일지라도 세법상 거주가 된다, 거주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거주가 아닌 개인을 비거주라며 비거주자에 대해서는 대하여는 국외 원천 소득에 대한 과세권이 없다. 네, 비거주자는 국내 것만, 국내 원천 소득만 납세를 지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사 번, 대한민국 국민인 국내회사 임직원이 해외에 파견됐을 때 그 임직원은 비거주자로 본다가 아니라 거주자로 본다가 되죠. 거주자. 그러니까 해외 임직원일지라도 물론 이제 주소는 우리나라로 되지 않지만 이제 이렇게 주소지 거소지로 구분이 애매하긴 하지만 주로 이제 국내에, 그러니까 돈을 벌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자산 이동이 주로 국내로 되겠죠. 국내에다가 무슨 뭐 건물도 살 수 있고 아파트를 살 수도 있고 땅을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에 비추어 본다면 해외에 나간 주재원들은 설사 주소지 개념에는 부합하지 않지만 넓은 의미에서 거주자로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 동그라미 사 번에다가 아, 뭐라고 메모하시냐면 거주자 의제, 거주자 의제라고 메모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가 십구 번 문제입니다. 소득세 납세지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납세지. 자, 우리 납세지의 개념은 납세지의 개념은 주소지가 있고 주소지가 없으면은 거소지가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주소지나 거소지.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올바르지 않은 것은 첫 번째, 납세지는 개인이 소득세를 납부하는 장소를 말한다. 예. 두 번째, 사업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사업상 소재지를 납세지로 신청한 때는 국세청장 또는 관할지방 국세청장은 납세지를 네, 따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거주자는 이제 국내 사업장 소재지만 가능하고요. 국내 사업장이 없을 때는 국내 원천 소득이 발생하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사 번. 거주의 경우 소득세의 납세지는 원천소득이 발생하는 장소, 아니요, 주소지로 하고 그 주소지가 없으면 거소지가 되죠. 답은 사 번. 주소지가 원칙이고 주소지가 확인되지 않는다면 거소지로 간다가 되겠습니다. 네, 답은 사 번. 자, 이십 번 문제로 갑니다. 종합과세, 분류과세, 분리과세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은? 자, 일 번. 종합과세는 우리가 일 년 동안 개인이 벌어들인 모든 소득을 합산하여 과세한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다 이렇게 모아서 과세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분류과세는 각각의 소득을 합산하지 않고 원천에 따른 소득의 종류별로 과세하는 방법이다. 예. 분류과세 소득은 뭐가 있었죠? 퇴직금 소득하고, 퇴직금 소득하고, 그 다음에가 양도소득이 있죠. 양도소득이 이에 해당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요. 삼 번 종합소득 중 일정한 소득은 정책상 분리하여 과세한다. 예. 뭐 기타 소득 같은 경우에는 뭐 이자, 배당, 뭐 근로소득 이런 소득, 기타 소득은 분리과세 소득이 있었죠. 네. 그럼 분리과세를 통해서 원천징수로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그런 방식도 있었습니다. 사 번 삼백만 원 이하의 기타 소득은 무조건 분리과세냐? 정답은 사 번인데요. 무조건 분리과세가 아니라 삼백만 원 이하는 우리가 분리과세로 갈 수도 있고, 분리과세로 갈 수도 있고, 종합과세로 갈 수도 있어요. 얘는 유리한 대로, 유리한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리한 대로 선택할 수 있어요. 선택적 분리과세다. 선택적 분리과세. 네, 이렇게 얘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이자소득의 수입 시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번 김영채권 등의 이자와 할인액은 채권 취득일. 에, 이거는 김영은 약정일입니다. 김영은 약정일 기준이다. 약정일. 네, 그 약정일 없으면 실제 받은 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예금 이자는 네, 이제 이자가 들어온 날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축성 보험 차익은 보험금 또는 환급금의 지급일. 자, 저축성 보험이라는 것은 내가 불입금 대비 환급금이 더 많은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김영주식의 배당금. 배당금을 우리가 받으려면은 잉여금 처분 결의가 떨어져야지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겠죠. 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문제로 갑니다. 이십이 번 문제.
자, 이십이 번 문제. 다음 중 부동산 임대와 관련된 사업소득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첫 번째, 부동산 임대소득뿐만 아니라 일정한 부동산상의 권리의 대여로 발생하는 소득도 사업소득에 들어간다. 예, 넓은 의미에서 들어가고요. 두 번째, 부동산 임대 관련 사업소득은 계약 또는 관습에 따라 그 지급일이 정해졌다면, 네, 그 정해진 날로 가는 것이고, 그 지급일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실제 입금을 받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삼 번, 거주자가 상가를 임대하고 일정 기간별로 임대를 받는 대신 보증금 등을 받았을 때는 임대 관련 수입 금액은 발생하지 않는다. 이것도 발생이 돼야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임대료 수입도 들어가고, 임대료 수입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증금, 보증금 수입도 들어가는데, 보증금에서 나올 수 있는 예상 수익, 예상 수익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간주임대료, 간주임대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간주임대료. 네. 자, 정답은 음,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임대료를 선세금으로 받았을 때는 미리 받은 거죠. 그러면 이건 이제 구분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임대기간에 해당하는 만큼 금액을 수익금으로 봅니다. 정답은 삼 번. 자, 이십삼 번 문제로 갑니다. 소득세법상의 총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문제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급여가 있죠. 급여. 급여가 있고 매월 삼백만 원. 매월 월 삼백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네. 그러면 삼천육백만 원, 삼천육백만 원. 삼천육백. 자, 두 번째는 식사대. 식사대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매월 십만 원 별도의 식사 제공을 받고 있는데, 에, 식사를 받으면은, 어, 그 식사는 이제 비과세가 됩니다만, 식대를 또 따로 받으면 이건 과세가 돼야죠. 그래서 십만 원에, <clears throat> 에, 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그럼 얘는 백이십만 원 되겠죠. 백이십만 원. 자, 세 번째, 상여. 상여도 들어가야죠. 상여. 상여는 연간 오백만 원. 네, 연간 오백만 원.
그다음에 네 번째, 예, 연차수당 연간 백만 원. 연차수당 연간 아, 백만 원. 네, 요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 되겠죠. 삼천육백, 삼천칠백오십, 육백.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천삼백, 에, 삼천육백에다가 백이십이면은 삼천칠백이십, 에, 그럼 사천삼백이십이 되겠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 이십사 번 문제랍니다. 기타 소득 문제가 되겠어요. 기타 소득. 기타 소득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일 번. 기타 소득은 이자, 배당, 사업, 네, 근로, 연금의 다섯 가지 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소득을 말한다. 어, 요거는 아니죠. 우리가 소득의 종류가 뭐가 있죠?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그 외 퇴직금, 양도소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제외한 소득을 말하겠죠. 네, 다섯 가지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러면 퇴직금, 양도도, 어, 양도까지 다 포함시켜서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소득이다 이렇게 해줘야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소득의 종류를 암기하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복권 당첨 소득은 무조건 종합과세, 아니요, 무조건 분리과세죠. 복권 당첨되면 원천징수하고 클로징 되는 거죠. 네. 당첨금을 수령한 다음 연도 확정신고를 해야 한다. 자, 무조건 분리과세이기 때문에 무조건 분리과세가 됐을 때는 확정신고 의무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삼 번 광업권, 어업권의 양도로 인한 소득은 기타. 예, 이렇게 일시적 우발적으로 얻는 소득이니까 기타 소득이 돼야죠. 답은 삼 번. 사 번 일부 항목에 대해서는 기타 소득 발생 시 필요경비가 확인되지 않은 경우 총수익금액의 칠십 퍼센트 또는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 또는 팔십 퍼센트 되죠. 육십 퍼센트 또는 팔십 퍼센트. 그렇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다음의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중 개인과 법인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은, 자, 정답이 여기는 일 번 외국납부세공제. 자, 외국납부세공제는 뭐죠? 해외에서 소득이 생기면 그 나라에서도 세금을 추징하고 우리나라에서도 합산신고해야 되는 거니까 이중과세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중과세를 방지하기 위한 제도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얘는 외국납부세공제는 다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배당세공제. 배당세공제나 신용카드세공제는 개인만 가능하고 법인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사 번에 기장세공제, 이거는 어, 법인 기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법인한테만 해당이 되는 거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 이제 이십육 번 어, 문제로 갑니다. 이십육 번.
다음 중 소득세법상 연말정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네, 연말정산. 중요한 주제죠. 자, 가봅니다. 연말정산. 어떤 연말정산은 우리가 매월 급여를 받으면서 원천징수를 하고 그 다음에 정산을 또 따로 하는 절차를 말하는 거죠. 네, 보시면 일 번. 일 번이 이제 연말정산의 정의예요. 자, 이것도 우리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 주제입니다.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글, 연말정산 시점 언제냐? 밑줄입니다. 이월분 급여를 지급할 때에 직전 일 년간의 총급여에 대한 근로소득세액을 세법에 따라 정확하게 계산하고, 자, 매월 원천징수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 년치를 그로스를 하게 되면 누진세율로 적용이 되니까, 아, 매월 원천징수한 것보다 더 많이 나올 수 있겠죠. 따라서 원천징수 납부한, 납부한 세액과 비교하여 정산 절차를 밟습니다. 말합니다. 두 번째, 근로소득을 지급하는 개인, 법인, 국가 등은 근로소득세를 연말정산할 의무가 있습니다. 삼 번, 근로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없는 자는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할 필요 없이, 그렇죠, 연말정산으로 납세의무가 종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사업소득만 있는 개인은 연말정산으로 납세의무를 종결한다. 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아니죠. 사업소득인 자는 확정신고를 하죠. 확정신고. 확정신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연말정산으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건 이제 근로소득만 있는 그런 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에, 됐고 이십칠 번 문제로 갑니다. 이십칠 번 문제. 네. 근로소득 원천징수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죠. 네. 일 번 일용직 근로자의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예, 간이세액표를 통하여 원천징수할 금액을 결정하도록 하고 있다. 아, 일용직 근로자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십오만 원, 그렇죠? 일 급여에서 십오만 원을 공제해주고 일종의 소득공제 개념이 되는 거죠. 소득공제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일종의. 대신 이제 정액으로 해주는 거고 최저세를 육 퍼센트를 해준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해당 여기서 나온 세금, 요 세금이 있다면 요 세금의 오십오 퍼센트만큼을 세액공제를 해줘서 우리가 최종 납부세액을 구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일 번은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일용직 근로자의 일급여가 삼십만 원 이하가 됐을 때는 원천징수액은 없다.
그건 아니죠. 얘는 네. 삼십만 원이면 뛰면은 음, 세금이 나오죠. 그렇죠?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 됐을 때는요, 없겠죠. 삼 번 상여를 지급하는 때 지급 대상 기간인 상여와 아, 지급 대상 기간이 없는 상여로 나누어 네, 상여가 나가는 달이 있고 안 나가는 달이 있겠죠. 이걸 구분해서 계산해 줘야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근로소득 원천징수는 원천징수로서 소득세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완납적 원천징수가 아니라 예납적 원천징수죠. 일용직 근로자가 이제 완납적 원천징수가 되는 거고, 어, 상용직 근로자는 예납적 원천징수가 되는 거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또 이십팔 번부터 또 문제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또 뵙겠습니다.